사실 바티칸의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 미켈란젤로입니다.
미켈란젤로.
아.
네.
네, 미켈란젤로는요, 되게 못생겼던 걸로 유명하대요.
어, 정말요? 그런 걸로 유명한 거는 슬퍼요.
안타깝죠. 네, 항상 막 이렇게 거적대기 같은 거 이제
<laughs>
어.
패션에 전혀 관심이 없어가지고
그렇게 막 못생긴 건 아닌데, 예,
네.
음, 음.
정말.
스타일에 관심이 없었던 것 같아요.
머리숱이 별로 없는 것 같은데요.
머리가 엄청 심한 곱슬머리였다고 합니다.
어, 곱슬머리 귀여운데.
음.
음. 지금 저 그림은 사실 라, 미켈란젤로를 존경했었던 화가가 후대에 그냥 좀 뭐랄까 포토샵과 필터를 넣어서 조금 그려준
아,
아, 좀
아,
그림이고요.
잘생기게 그린 버전인 거예요.
아, 다른 성형 수술 시켜놨네.
네, 그래서 사실은 더 예쁘지 않은 모습이었다고 하는데 미켈란젤로가 또 어렸을 때 입 바른 소리를 그렇게 하고 다녀가지고 아주 고집불통이었거든요. 그래서 자기 친구였었던 조각가한테 이제 아 이걸 뭐 이걸 조각이라고 했을까? 이게 예술일까? <laughs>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다가 네, 대놓고 얘기를
대놓고요?
어,
해서
어,
독서를.
하고 코를 맞았습니다.
그래서 찌그러지셨어요, 코가?
네, 그래서 코가 완전히 주저앉은 채로
아,
음.
네, 외모 컴플렉스가 있었던 사람이에요.
아,
네, 미켈란젤로는 원래 피렌체에서 활동을 하다가 이제 로마로 와서 이제 활동을 하게 되고요.
음,
그때 로마에 와서 한 조각을 만들게 됩니다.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조각을 만들어 달라라는 부탁을 받아서 진짜 그런 조각을 만들어 버려요.
어,
이십 대 초반에.
음,
그게 바로
피에타.
피에타.
피에타라고 하는 조각입니다.
피에타. 이거 영화도 있어요.
음,
네.
맞아요.
맞아요.
그 우리나라의 그 피에타라고 하는 영화를 보시면은 그 포스터가 저거랑 똑같이 생겼어요.
어, 맞아요.
네.
피에타가 무슨 뜻일까요?
그 엄마가 죽은 아이 안고 있는 그, 어, 네, 정확한 뜻은 잘 모르겠네요.
어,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피에타는 뭔가 비탄, 비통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 미술사적으로 이야기를 해보자면은 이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그 모습을 보며 비탄에 잠겨있는 어머니의 모습이 그려져 있는 것을 피에타라고 합니다.
음,
어머니 마음.
음.
음.
그러니까 꼭 저게 아니더라도 저 장면이 그려져 있는 그림이나 조각은 다 피에타예요.
음,
어.
근데 여러분 인터넷에 피에타 이렇게 치잖아요?
음,
그러면 저 조각이 일 등으로 나옵니다.
네.
음,
거의 뭐 피에타의 대명사?
음.
어,
여러분 보통의 조각가들은요, 저렇게 두 명 이상의 사람들이 나오면은 아까 라오콘도 마찬가지예요.
네.
음.
라오콘 따로, 아들들 따로 따로 해서 이렇게 이어붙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오.
음,
근데 저 조각은요, 미켈란젤로가 하나의 통대리석을 가지고 만든 거예요.
와.
아, 한 돌로. 네.
네, 진짜 한치의 실수도 용납할 수 없는?
아,
<gasps> 너무 대단해요.
대단하죠. 저거 일 년 만에 만들었어.
아, 일 년 만에 만들었어요?
야,
어.
와. 천이라든지 이제 마리아가 쓰고 있는 거라든지 이게 결이 너무 잘 살아 있어서 저는 그게 너무 신기해요. 어떻게 저렇게까지 만들 수 있었을까?
그쵸.
네.
그리고 이제 성서에 보면, 성경에 보면은 신이 첫 번째로 인간을 만들 때 흙으로 사람의 형상을 빚었다라고 되어 있는데 그렇게 형상을 만드는 예술을 진짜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자신은 신이 내린
음.
음,
조각가, 신의 사명을 감당하는 조각가라는 그런 자부심과 신념이 있었던 사람입니다.
네. 어.
대단한 사람이에요.
음.
음.
그래서 미켈란젤로가 이렇게 피에타를 만들고요. 이제 자신의 고향이었었던 피렌체로 가서 뭐 다비드와 같은 조각을 만들면서 승승장구합니다.
어, 그 피에타가 약간 미켈란젤로를 좀 스타로
음.
맞습니다.
만들어줬네요.
그냥 이렇게 편하게 편하게 조각만 하면서 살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었는데요.
음.
갑자기 이 로마에 있는 율리오 이세 교황님이 미켈란젤로에 대한 소문을 들은 거예요. 그래서 미켈란젤로를 불러서 뭐를 만들라고 시키냐? 자기의 무덤을 만들라고 시킵니다.
어.
자기가 살아생전에 거의 뭐 이집트의 파라오에 필적할 만한 진짜 멋있는 조각으로 이루어져 있는 피라미드 형태의
네.
오.
무덤을 만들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미켈란젤로를 불러다가 조각을 하라고 시킵니다.
아. 음.
미켈란젤로로서는 너무 영광스러운 일이잖아요. 이 신의 대리자를 위해서 내가 조각을 한다?
음.
이거 평생 내가 월급 따박따박 받으면서 <laughs> 일할 수 있겠는데?
음. 어.
음.
싶어가지고 아주 기쁜 마음으로 오게 됐는데 당시 그 무덤만 공사를 하는 게 아니라 또 세계에서 제일 큰 성당 지어야 되잖아요.
음. 네.
돈 쓸 데가 너무 많은 거죠.
네.
그래서 이제 미켈란젤로의 무덤 작업은 점점 점점 뒷전으로 밀려나게 됩니다.
어.
어.
음.
네, 그래서 미켈란젤로가 굉장히 상심을 해서요, 이 로마를 떠나버려요. 그래서 교황께서 다시 미켈란젤로를 갖다 놓고 아니야, 다시 잘해보자 라고 하면서 미켈란젤로에게 말도 안 되는 일을 시키는데 바로 시스티나 소성당이라고 하는 전혀 소하지 않은 엄청 큰
음. 음. 음.
큰 성당을. <laughs>
성당의 천장에 그림을 그리라고 시킵니다.
아.
여러분 제가 아까 얘기했죠. 미켈란젤로는 그림을 좋아하지 않았어요.
음.
네.
조각이 진짜라고 생각했거든요.
어.
그리고 보통 저런 성당의 벽화나 천장에다가 그림을 그리려면은 프레스코라고 하는 진짜 어려운 기법으로 그림을 그려야 돼요.
어, 압착화
프레스코.
네, 우리 어렸을 때 학교 다닐 때 이 지점토나 찰흙이 이렇게 봉투 안에 담겨져 있잖아요.
같은 건가?
네.
비닐봉투 안에.
음.
네.
그래서 그걸 까면은 좀 촉촉하죠.
네.
예.
네.
거기다가 이제 물감을 칠하고 굳히면 그 색이 오래 가잖아요.
음.
그게 프레스코입니다.
아.
근데 저 시스티나 소성당이 얼마나 크냐면은요, 가로가 한 사십오 미터 정도 됩니다.
와.
엄청 큰데 미켈란젤로에게 와서 천장에 그림을 그리라고 하니까 하겠어요?
어. 어. 그러니까 아니 심지어 이렇게 그려야 될 거 아니에요.
어.
맞아요.
너무 힘들 것
싫었겠다.
음.
같은데요.
그래서 미켈란젤로가 자꾸 못하겠다라고 하는데
어휴.
음.
우리 교황님 어떤 교황님? 전사 교황님. 어쩔 수 없이 울며 겨자 먹기로 이제 천장화를 그리게 되는데요.
음.
대신에 자기가 잘 못하는 모습을 아무에게도 보여주고 싶지 않았어요. 왜? 바로 옆에서 라파엘로가 그림 그리고 있는데.
<gasps> 맞아.
그래서 완전히 비공개로 그림을 그리고요. 사 년 육 개월 동안 잠도 잘 안 자고 밥도 잘 안 먹고 거의 혼자서 고생고생해서 그림을 완성을 하게 된 게 바로 천장화입니다.
어머.
와.
와.
그리는다고 또 그려버렸죠. 그 천장화를요 가서 보시면은요 이십 미터 높이 위에 있어가지고 사실 잘 보이지는 않습니다.
예. 내 같으면 위에 잘 안 보이는 데는 대충 그렸을 것 같은데. 예.
네, 그쵸.
예.
그런데 미켈란젤로는 역시 거장이라고 할 만한 게 잘 보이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섬세하게 그림을 그렸습니다.
음. 어.
이 많은 분들이 저 그림을 천지창조라고 많이들 이야기를 하는데요.
천지창조. 예.
저 그림 안에 일부의 천지창조의 그림이 있기는 합니다만 이 전체적인 내용의 천지창조는 정말 일부고
아.
일부고.
이 내용을 다 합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예고하는 구약성서의 내용이 조금 조금씩 녹아들어 있어요.
아. 그럼 그 중에 제일 유명한 게 그 손 뻗는 그림인 거예요.
음.
맞습니다.
아.
네, 아담의 창조라고 불리는 바로 이 장면.
음. 아.
예, 손 뻗는 거. 예.
음.
아.
여러분, 저게 이제 아담의 창조라고 하는 이 전체적인 그림의 일부인데요.
음.
저 그림 너무 유명하죠.
음.
네.
네.
왜일까요?
그 한때 짐 캐리 브루스 올마이티 영화에서도 저걸 패러디해서 나왔고, 예, 제 친구도 합성해서 제 얼굴 놓고 아마 한 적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 그래요?
어, 근데 머리가 기실 때는 좀 느낌 나요.
어.
네.
신의 손에서 아직 생명이 다 깨어나지 않은 아담의 손으로 생명이 전달되는 그 찰나를 포착을 한 겁니다.
음.
근데 손이 아직 안 닿은 게 중요한 거예요. 그
아,
음.
뭔가 이 가장 인류사에서 중요한 시작이 될랑말랑 하는 그 순간이 담겨져 있는 거죠.
그 시점을, 예.
사실 이 전까지 아담의 창조라는 주제는 정말 많이 그려졌어요.
음.
뭐 중세시대 때도 뭐 항상 허구한 날 그려졌었던 주제인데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그냥 이렇게 신이 이렇게 뭐 보좌나 좋은 데 이렇게 딱 앉아가지고 뭐 이렇게 손가락을 가르친다든지 말을
음. 음.
어.
음.
한다든지 하면 이렇게 아담이 깨어나는 그런 모습으로 그려졌었거든요.
음.
계속 무한히 반복되는 모습으로 그려졌었는데 이 미켈란젤로라고 하는 예술가가 자신이 생각한 자신의 창의성을 가지고 손과 손이 만나는 이 절묘한 모습으로 아름답게 표현을 한 겁니다.
와. 어, 정말 대단하긴 하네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예술가의 창의성이 인정받는 시대가 열렸음을 저기서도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음.
그래서 미켈란젤로가 저 그림을 그리고 나서요, 몸이 만신창이가 돼요. 그래서 또 기록을 남겼거든요.
아이고. 네.
내 옆구리가 창자를 뚫을 만큼 네, 고통스러운 일이었다.
<gasps>
그러니까 매일 이렇게 뭐 열다섯
음.
힘들었겠다.
시간씩 한다고 생각을 하면 또 물감이 이제 얼굴로 자꾸 떨어지니까
예.
음.
뭐 피부병에 그리고 눈도 좀 침침해지고 하면서 이제
어머.
음.
좀 장애를 얻게 됩니다.
와.
음.
아.
그래서 전해지는 이야기에 따르면은 이 미켈란젤로의 천장화가 공개가 됐을 때 라파엘로가 와서 봤대요.
네. <gasps> 야.
잠깐 그 미켈란젤로가 자리를 비운 사이에 라파엘로가 봤을 때 그때 미켈란젤로를 향한 뭔가 경쟁심, 시기심, 미워하는 마음 이게 다 사라지고 그래서 존경심으로 바뀌었다라고 얘기를
네.
어, 더 이상
어.
했다는.
디스를 못 하게 됐네요.
그쵸.
예.
어.
아, 정말 저걸 보고 나면은 어떻게 뭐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저
어,
어, 음.
같아도.
딱 보자마자, 어, 인정.
인정.
와, 한
음.
오케이.
거죠.
어.
예.
어, 니마 인정.
<laughs> 어, 이젠 조각도 잘해.
음.
어.
그림도 잘 그려.
어.
진짜 뭐 범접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인물이 된 거죠.
넘사벽이 됐네요. 네.
넘사가 된 거죠, 소위.
네.
자, 그렇다면 여러분은 이 작품을 완성하시고 나서 뭘 하시겠어요?
네. 당당하게 휴가를 요구하고 휴가 갈 것 같습니다.
어.
모든 병을 얻었다면서 쉬어야지.
네.
어.
음.
네, 미켈란젤로는 저 작품을 완성하고 그동안 하지 못했었던 조각.
아, 정말
조각을 다시 열심히 하고요.
거리감 느껴지네요.
이제 <laughs> 건축에도 뛰어들어서 건축도 하고 가끔씩 그림도 그리고 하면서 이제 예술 활동을 펼쳐나가게 됩니다.
아, 네. 음. 음.
그러고 나서 한 삼십여 년 가까이 흐르고 나서 미켈란젤로도 예순이 넘었어요. 천오백 년대 당시만 하더라도 사람들이 평균 연령이 사십 살이 안 되던 때예요. 그러니까 육십 살이면 진짜 많이 사는 거거든요.
어, 그러니까. 장수한 거죠. 예.
그냥 뭐 안락하게 살아도 됐었는데 미켈란젤로가요, 다시 한번 시스티나 소성당에 옵니다. 그래서 미켈란젤로가요, 와서 또 칠 년 동안 열심히 열심히 이번에는 벽에다가 그림을 그리게 됩니다. 그게 바로 최후의 심판이에요.
음. 하.
야.
띵작.
네, 최후의 심판은 말 그대로 최후의 날, 심판이 있을 것이다 라는 내용입니다.
음. 음.
그래서 보통 천국과 지옥, 그리고 심판받는 사람들의 모습이 그려지게 마련인데요.
음.
음.
미켈란젤로는요, 그 내용을 예전부터 그려져 왔었던 형식 그대로 그려왔습니다. 그런데 진짜 놀라운 게 뭐냐면은요, 미켈란젤로가 이 그림 속에 있는 사람들, 자, 가운데는 예수 그리스도가 팔을 뻗어서 사람들에게 막 심판을 내리고 있어요.
음.
어.
음.
그리고 옆에는 어머니 마리아가 그 모습을 차마 보지 못하고 이렇게 고개를 이렇게 돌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그리고 주변에는 이제 천국에 올라온 성인들이 이제 와글와글 모여가지고 어,
음.
음.
있고요. 오른쪽 밑에 보시면은 이제 지옥불로 떨어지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이 있는데, 여러분 미켈란젤로가 정말 놀라운 게 뭐냐면은요,
오.
네.
저 지옥으로 떨어지고 있는 사람들에다가 당시 부정부패했던 성직자들의 얼굴을 그렸어요.
아.
와.
그리고 저 시스티나 소성당은요, 하나의 성당이 아니라 소성당, 그러니까 기도하고 미사하는 약간 경당의 느낌이거든요.
어. 음.
거기는 지금도 교황 선출 선거를 하는 곳이기도 하고 이제 고위 성직자들만 들락날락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었어요.
음. 아.
그런데 거기에 들락날락하는 사람들의 얼굴을 저기다 갖다 그린 거예요.
이야, 그 대단한 용기다.
그 젊었을 때부터 쌓였던 게 이제 여기서 폭발을 했네요.
강심장.
당시 이제 종교 개혁이 일어나고 나서 이런 교황청의 부정부패한 모습들이 이제 드러나면서 이제 막 유럽 정세가 굉장히 불안했었습니다.
음. 아.
그때 이제 개혁 교황이라고 불렸었던 교황께서 미켈란젤로를 불러다가 우리 성직자들이 보고 정신 차릴 수 있는 그림, 뭔가 개혁을 이끌어낼 수 있는 그림을 그려달라라고 요청을 하게 됐고, 미켈란젤로가 아주 큰 용기를 내어서 저 그림을 그린 거죠.
아.
그래서 저기 막 누구누구 수도 원장님, 누구누구 신부님 막 이렇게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음. 음.
그럼 어때요?
네.
내가 왔다 갔다 했는데 뭔가
어.
어, 하겠다.
난가?
어.
<laughs> 어, 나 닮았는데?
응? 되게 찔리게.
나네?
예.
어,
어.
넌가?
어, 어, 어.
그리고 어, 저 우리 추기경님 아니야? 막 이런 얘기를 막 들었겠죠.
음, 음.
그러니까 미켈란젤로네 막 밤마다 막 유리창이 깨지고 지나가면
아,
아,
손가락질하고 많은 시련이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음, 음.
미켈란젤로는 굴하지 않았습니다. 지옥 입구에 가장 추악하게 그려진 사람이 있어요.
어, 어, 네.
괴물처럼 귀가 있고 뱀이 몸을 돌돌 감아서 이 성기를 꽉 물고 있는 모습.
아, 아.
오,
당시 이제 굉장히 부정부패하고 성적으로 문란하고 타락했다고 알려졌었던 한 추기경의 모습을 저렇게 그려놓은 겁니다.
야, 진짜 이거 대단한 용기인데.
와,
예.
네, 이 귀를 저렇게 그려놓은 거는요, 이제 백성들의 말을 귀담아 듣지 않는다고 저렇게 그려놓은 거고요.
정말.
그리고 또 여기에 등장하는 인물들이 삼백 명이 넘는 사람들이 그려져 있거든요. 이제 처음에는 모두 다 나체로 그려졌었기 때문에 이 그림에 대한 트집이 어마어마했습니다.
음.
이건 신성 모독이다.
어, 아,
음.
종교 재판으로 가야지 된다.
음,
미켈란젤로가 이단이다. 막 이런 얘기. 네, 그런 얘기를 들어가면서까지 완성을 한 그런 그림이죠. 그래서 미켈란젤로가 이 그림을 그릴 때 라파엘로가 마치 아테네 학당에다가 자기의 얼굴을 그렸었던 것처럼 미켈란젤로도 이 최후의 심판이라고 하는 작품에 자기 얼굴을 그립니다.
음, 음.
아, 있어요? 안에?
어,
여러분, 제가 아까 전에 미켈란젤로가 어떠했는지 외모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렸던 거 기억나세요?
네, 네.
예.
한번 찾아보실래요?
코를 중점적으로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찌그러진 코.
한 사람이 손에다가 돌칼 같은 거를 쥐고 있고
어.
네.
손에 살가죽을 들고 있습니다.
어, 너무 징그럽다.
네, 저분은 복음을 전하다가 산채로 살가죽이 벗겨지는 순교를 당한 바르톨로메오 혹은 바돌로메라고 불리는 성인인데요.
아, 어머.
근데 저기 보시면 수염이 북실북실한데 들고 있는 살가죽이 어때요? 곱슬머리에다가 코가 주저앉은 못생긴 모습의 사람, 네, 미켈란젤로입니다.
미켈란젤로군요. 어머,
살 가죽에다가 자기를 그려놓은 거예요.
미켈란젤로. 네. 그러니까 미켈란젤로는 어쩌면 자기도 이 그림을 그리면서 저기 있는 저 성인처럼 죽을 수도 있겠구나.
음.
내가 예술가로서 순교를 당할 수도 있겠구나 라는 것을 예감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미켈란젤로는 정말 이 젊은 시절에 천장화에 자신의 육체를 다 바쳐가지고
어머.
오.
불구가 되면서까지 그림을 그렸다라고 한다면 벽에 있는 최후의 심판은 이 거장 미켈란젤로가 자신의 노년에 자기 목숨을 걸고 음, 그린 작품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음, 어. 아, 어.
그래서 이 바티칸이라고 하는 곳은요, 뭐 지금도 많은 영향력을 가지고 있죠.
음.
정말 매일매일이 정말 역사책의 한 페이지가 되는 그런 곳이 바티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음. 어, 알겠습니다. 아니, 사실 우리 인욱 씨 같은 경우에도 여행 가면 우리 꼭 사야 되는 거 있잖아요.
음. 그죠. 여행 가면은 그 거기에서 조금 사와야 될 기념품 같은 게 있는데 여기는 가면 뭘 사와야 될까요?
어.
사실 여기는 성당 다니시는 분들은 성물을 많이 사시기도 하고요. 미켈란젤로의 그림이 그려져 있는 엽서나 포스터도 정말 많이 사세요.
오,
오,
오, 저거 사고 싶긴 하다.
근데 사실 우리가 여행을 다니면은 그게 다 짐이잖아요.
네.
그쵸.
네, 그래서 저는 바티칸에 갈 때마다 하는 게 뭐냐면 바티칸 안에 우체국이 있어요.
오,
오,
음, 그래서 바티칸의 우체국에서 거기서만 파는 바티칸 우표를 받아서 이렇게 엽서를 써서 한국으로 보내면
음,
우와.
이 세계에서 가장 작은 나라에 이 소인이 찍혀서 옵니다.
우리나라에 딱 도착했을 때 받아보면 그때 여행하는 기분도 들 것 같고,
맞아요.
음.
음.
어, 오늘 또 여행 꿀팁까지 얻어갑니다. 네, 오늘 선장님이랑 정말 바티칸 여행을 구석구석 제대로 해본 기분이었거든요. 그렇다면 오늘 강의 또 한마디로 정리를 해주셔야죠.
이 바티칸은요, 예술가들의 삶과 작품 세계를 직접 경험해 볼 수 있는 장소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꼭 한번 가보고 싶네요. 네. 인욱 씨는 오늘 어떻게 들으셨어요?
어, 바티칸 가보지도 못했고 처음 들어본 도시, 시- 나라인데 선장님이 너무 설명 잘해주셔서 갔다 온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 네.
어, 네.
어, 정말요?
어, 저는 바티칸이 진짜 면적이 일 제곱킬로미터도 안 되는 작은 동보다 작은 예, 크기인데 종교의 어, 그 정수들 그리고 예술의 정수들이 이렇게 모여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하고 로마 이탈리아 간 김에 꼭 여기까지 예, 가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음. 음. 저도요. 사실 이게 종교적인 걸 떠나서요. 바티칸은 그 걸어 다니면 예술 작품 속으로 들어가는 그런 기분이 들 것 같아서 저도 꼭 한번 조만간 보물 지도를 마무리를 하고 <laughs> 언젠가는 한번 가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좋습니다. 오늘 항해는 여기서 이제 끝 마쳐보고요. 저희 또 다음번에 멋진 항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인사 나눌게요. 다음 주에도 펼쳐라 보물지도!
보물지도!